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를 뿌리노라. 예수님의 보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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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를 다 뿌리노라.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교회와 가정과 사업터에 다 뿌리노라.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성령의 불로 치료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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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로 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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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로 치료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치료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치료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치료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치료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치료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치료가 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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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 명하네. 성령의 불 받을 사람 바람천사들은 오천 명만 몰고 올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니 바람천사들은 성령의 불 받을 사람들 오천 명을 정중히 모시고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치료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치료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치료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치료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안수받는 사람마다 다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안수받는 사람마다 축복의 영이 임할지어다. 성령의 불로 안수받는 사람마다 재정의 금기름이 임할지어다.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좋아요, 좋아요 터치하는 사람마다 긍휼함이 임할지어다. 구독하는 사람에게 성령의 뜨거운 물이 임할지어다. 아 멘. 할렐루야.